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가장 진렬입니다.
진짜라.
파뿌리의 보물찾기.
아, 버물버물.
오늘 여기는 신림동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고향.
우리 마음의 고향 신림에 새로운 보물이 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 메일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폴꾸러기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지니, 차차, 채채 세 명의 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닉네임이 심상치 않다.
주 콘텐츠는 폴댄스. 네. 그래서 폴꾸러기구나.
아, 꾸러기라길래 약간 정지훈님.
점차 국내의 다양한 여행지를 소개하면서 그곳에서 브이로그 및 댄스 영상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이제 시국이 시국이라서 아 근데 저희가 좀 많이 시끄럽습니다.
아, 아, 어,
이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려요. 뭐 얼마나 시끄럽길래 텐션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주인공들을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우리보다 시끄러운 사람이 있다고? 야, 폴꾸러기 렛츠 뿌리.
오, 안녕하세요.
오, 아, 누구
아, 아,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세요.
아, 벌타기! 안녕하세요. 꿀꾸러기의 진이입니다. 채채입니다.
졌다. 미쳤다, 미쳤다.
돌았다, 돌았다. 아, 오늘 준비한 콘텐츠가 뭐죠?
준비한 콘텐츠는 폴꾸러기와 파뿌리 팀의 젠가 게임입니다.
아, 이가
여기에 미션 수행이 적혀 있어요.
네.
미션을 실패해도 벌칙. 짠! 이걸 뽑아서 여기 있는 이 벌칙을 하나
아,
음.
수행하시면
아,
아, 정확하게 오늘 벌칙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고추, 아,
청양고추?
청양고추 당연하죠.
아이고,
매운맛이죠.
식초,
레몬.
레몬.
그리고 우리 파뿌리님들을 위한 파뿌리, 파뿌리까지.
깨끗하다.
그리고 똥망치.
어.
아, 오!
아, 아니 뭔데, 뭔데? 파워 뭔데?
무너뜨리는 사람은 남은 사람 전부한테 뿅망치 한 대씩 맞게.
아!
어, 좋아, 좋은데.
이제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약 여기서 이걸 뽑는다면 반, 반칙인가요?
양아치죠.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 뭔데?
상대방에게 야한 칭찬을 해주기.
와!
아, 저는 벌칙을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 아!
어, 야, 아니, 나 순간 딱 종이를 깠는데 고추. 아, 저는 여기서 혼자 유독 이렇게 새빨간 약간 조금 야한 것 같은데.
우유 없어요, 선생님?
아,
끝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아, 삼켰다.
아, 저, 아, 매워, 매워, 매워.
아, 말하지 마세요.
진짜 죽었다고 생각해. 어우. 빨리 좀 하라고. 오케이.
아, 불안해. 아, 무섭다, 야, 이거.
왼쪽 친구래요.
아, 왼쪽.
사랑해 라고 말해주자.
왜? 내가 뽑은 게 아니야.
누구한테 얘기한 거예요?
아, 그러면 제가 뿌독이들을 대신해. 어? 사랑해.
눈 가, 감아줘. 어, 오케이.
옆 사람이랑 커플 요가하기. 너무 떨립니다.
커플 요가를 마지막으로 해본 게 언제죠?
해본 기억이 없습니다. 커플이 뭐죠?
진렬이의 즐거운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와.
저 좀 무거운데 괜찮죠?
몇 킬로이신데요?
그 숙련의 비밀이죠, 그거는.
아이고.
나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저 놓치시면 안 돼요. 하나, 둘.
둘, 셋. 일부러 실패했어요.
실패!
트롤, 트롤. 진짜 참을 수 없다.
진렬이가 제일 못 먹는 게 식초인데, 어우,
식초인데.
레몬보단 괜찮지 않을까요?
개인적으로 차라리 레몬이 나아요.
어쩌라는 거죠?
그 연대 책임이라고 혹시 그.
왜요?
아, 그러면 의리 게임 합시다.
왜요?
지니님이 먼저 드세요.
왜요?
파뿌리의 팬으로서.
오, 기대된다.
의리가 있지.
파뿌리 생각하고, 어.
아.
끝! 손가락만 담궜다.
진렬이 소울 다 죽었네. 건강을 위해서 식, 식초를 조금씩 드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건강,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거 장이 녹겠는데요? 어.
무반주 댄스 십 초. 홀꾸러기를 대표하는 댄스.
아, 좋다.
시작! 어휴. 시작! 어휴. 원래 저래요?
어제 풀꾸러기를 대표한 댄스.
내가 바로 뿔꾸러기다. 아, 이거 안 빠져? 안 빠져? 어? 어? 이렇게?
이 라운드 진행해 보겠습니다. 차차님부터.
갑니다. 노래 한 곡 끝날 때까지 상대방 유혹하기.
이야!
뭐야? 제 별명이 돌부처거든요.
웃으면 유혹당.
무슨 참기라고 생각할게요.
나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야. 내 기다렸던 끝났어요. 장미 장미 내 사랑을 느낄 수 있게. 진짜 돌부처네요?
실패! 실패!
똥망치.
와! 볼부처의 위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쏙.
오, 이걸 어떻게 하냐?
코끼리코 다섯 바퀴 돌고 팔씨름.
발씨름 둘이. 어, 둘이.
어.
저 찐, 찐텐입니다, 찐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준비, 준비 시작!
진짜 이런 거 해도 돼요?
아.
식초가 아니면 돼요. 식초가 아니면 되는데.
왜? 죽었다고 생각해. 근데 저건 제가 그냥 죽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매운데 나 진짜 장난 아니다.
할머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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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내가 뽑은 게 아니야. 내가 뽑은 거 아니야. 내가 뽑, 뽑은 게 아니야. 내가 뽑은 게 아니야.
하나, 둘, 셋. 버텨!
실패래요.
뭐야?
오, 제발 제발 십 초.
십 초.
이것도 우리 게임 하자. 우리 게임. 그래, 우리 우리 해야지.
어, 우리.
짝꿍이.
근데 그게 이제 요즘에 또 시국 때문에 서로 섞으면 안 좋으니까. 이게 요즘 매너야.
아, 이거 매너야.
어. 어. 아, 이거 뭐야?
식초.
세컨.
그대로 그냥.
아.
아, 옆 사람에게 윙크하며 나 어때? 라고 물어보기.
이건 직접 뽑으신 거예요?
네.
아, 벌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설마.
뿅망치.
와. 니 그냥 윙크 했어야 됐어.
진이가 힘 제일 세요.
제일 셀 것 같아. 와, 야, 바람 소리 뭔데?
근데 지금 보, 보물찾기 하나? 직업으로 하시나요 혹시?
전향할까 생각 중이에요.
아.
토르가 멀리 있지 않아.
신림동도를.
오.
와, 이제.
다음 턴 올 때까지 강아지 소리로 봐.
아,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네.
울음소리를 들어보고 무슨 종인지 한번.
아, 오케이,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작동개.
옆 사람 핸드폰으로 엽사 찍기.
근데 여기서 만약 딱 봤는데 엽사스럽지가 않다 그러면 실패.
아, 그렇지, 오케이. 과연 얼마나.
예쁘다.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
제가 이렇게 폴꾸러기를 키우고 싶어 하세요, 여러분.
저 인간에다 정권을 날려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오늘의 마지막 젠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내 외모는 몇 등? 아니, 니가 뭐.
자, 그러면 우리 폴꾸러기 분들의 외모 순위를 매겨주세요. 만약에 숙녀분들의 외모를 막 이런 매기는 걸 못하겠다.
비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그냥 벌칙을 신, 신사답게 받는 거고, 이 외모 등수를 나는 기어이 매겨야겠다.
굳이 따져서 매겨야겠다.
주세요.
어, 식초. 지금이라도 꼴찌가 누군지 말한다면 이걸 또 거둘 수 있습니다. 자, 냄새 한번 맡고 자, 말할 수 있나요?
말할까 말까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말할까? 네. 오, 근데 잘 나온다. 진짜. 야, 카메라에 등지면서까지. 어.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이게 젠가야?
이제 뽑아야 되겠다. 이제 이제 뽑아야 되겠다.
아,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여기 좋았어.
혹시나 해서 묻는 건데 뭐 흑기사가 생각이 있나요?
아, 오케이. 시원하게 웃기다.
이야! 자,
아, 이거 이거야.
마지막.
누군지 알겠다. 누군지 알겠네. 아, 잠시만, 잠시만. 안경 벗을게. 안경 벗을게.
네, 아, 오늘 이렇게 정말 유쾌한 우리 폴꾸러기님들이랑 한번 젠가 게임 했는데 진짜 저는 대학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어, 약간 엠티에서 막 이렇게 막 진짜 노래하는 그런 느낌이었어.
네, 소감이 좀 어떠세요?
재밌고 신나고 행복한 하루였다고 리더님께서 말씀하셨네요. <laughs>
또 파뿌리의 공식 우리 폴꾸러기를 홍보할 수 있는 단독샷 십 초 <laughs> 벌써 준비하고 있어 뭔가.
오. <laughs> 아니, 뭐야.
자, 시작!
네, 저희 팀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이렇게 발랄하고 활동적이고 이렇게 신나는 컨텐츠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파뿌리는 언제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제 싸움 빼고 다 받아주겠습니다.
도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맞짱만 뜨지 맙시다. 오케이.